안녕하세요. 어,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이 관리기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이 관리기는 어, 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관리기가 있고 또 배터리가 탑재 안 되어 있는 관리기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건데요. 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관리기는 이렇게 이제 저는 어, 이렇게 어, 요게 요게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요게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저는 분리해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저희 들어서 저희 집에다가 이 보관을 어, 하려고 분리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요 나사를 풀리기가 아주 까다로워요. 그래서 어, 다시 어, 매기도 그렇고. 그래서 요게 까, 요게 까다로우니까 어, 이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묶여져 있으면 귀찮으면 요거는 플러스는 그냥 두고 요 마이너스만 분리시켜도 됩니다. 마이너스만. 이, 요거 근데 요게 이제 사실 요게 여기가 팔각이 육각이라 가지고 이거 마모가 잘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요게 두 개 요것도 귀찮다 그러면 요 마이너스 선을 마이너스 선을 이게 이렇게 따라가 보면 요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분리시키면 돼요. 요거를 요거를 빼서 요거를 분리시켜 놓으면 또 방전을 어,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배터리를 어, 그냥 어, 이렇게 연결된 상태로 그냥 둘 때에는 어, 미세하게 이 방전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올 겨울을 지나면 이 추운 데서 추운 데서는 더 빨리 어, 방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운데 그냥 이런 방치해 두면 어, 내년 봄에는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배터리가 방전돼서. 그래서 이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조치를 어, 취합니다. 어, 그리고 어, 요 배터리 값이 어, 삼만 한 육천 원 갑니다. 요거 하나가. 근데 어, 이게 이제 요거 방전되면 못 쓰고 새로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걸 방전을 안 되게 헐, 관리하는 방법도 중요할 뿐더러 또 어, 이 겨울철에도 관리가 중요하지만 또 보통 쓰면서 쓰면서 보면 어, 여기에 이제 어, 여기에 키를 꽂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를 꽂는 데가 있는데 요거를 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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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서 돌려놓으면 여기 빨간 불이 들어와요. 여기에 빨간 불이 들어와서 어, 이 시동을 어, 걸어 놓은 상태에서 빨간 불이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시동이 걸리기 전에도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걸 켜놓고 깜빡 잊어버리고 이제 그 켜놓은 걸 잊어버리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보면 이게 방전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관리를 좀 잘 해 주셔야 돼요. 어, 이 배터리가 어, 방전됐다고 해서 못 쓰는 건 아닙니다. 예, 배터리가 방전돼도 어, 시동을 걸 수는 있습니다. 걸 수는 있고, 또 배터리가 탑재가 안 돼 있는 어, 관리기도 있습니다. 예, 이런 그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이 배터리가 어, 정상적일 때에는 여기 보시면 어, 이 전기 시동 수동 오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요 레바를 어, 왼쪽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어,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배터리가 방전됐다 그럴 때는 여기 보면 수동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동 시동 쪽으로 돌려놓고 시동을 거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이, 그 배터리가 없는 애들은 이, 이, 이 장치가 없어요. 이 장치가 그냥 수동으로 이제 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는 똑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어, 요거를 당겨서 어, 어, 이 시동을 거는데, 이게 중요한 게 여기서 이제 어, 이 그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시동이 어, 잘 안 걸려요. 이게 이제 어, 제가 그 예측기도 마찬가지, 예측기도 똑같습니다. 예, 요걸, 요 상태가, 요게 이제 요 레바를 열면 이게 구십 도까지 열려요. 이거 돌려놓으면 확 아주 그냥 세게 돌아갑니다. 근데 요거를 한 사십오 도 정도를, 사십오 도 정도를 열어놓은 다음에, 사십오 도 정도를 열어놓은 다음에 요, 요걸 레바를 당겨서 시동을 걸어주세요. 그러면, 어, 시동이 잘 걸립니다. 예측기도 똑같아요. 예측기도, 어, 똑같은, 어, 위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어, 이걸 장기간 이제 보관, 어, 할 때는 요게 지금 이제 오일 레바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어, 열어서, 어, 요걸 열어서 요걸 이렇게 열리거든요. 열어서, 어, 그 오일을 한번 점검해 보고, 또 이 주변을 여기 요, 어, 요 기계 밑 주변을 이렇게 자세히 좀 봐주세요. 이게 그러면, 어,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 어, 이, 그 기름이 새는 적이 있거든요. 기름이 어디서 새나 그것도 좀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어, 이 먼지라든지 흙이 묻어져 있으면 그걸 다 닦아내야 돼요. 그래야만, 어, 그 기름이 새는지, 어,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이 막 그 먼지라든지 흙이 묻어져 있으면, 어, 사실 그 기름이 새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 관리기를 기술센터에서 어, 빌려서 쓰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꼭 그래요. 기계를 아주 그냥 깨끗이 닦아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지저분하면 어, 뭐 다음에 빌려줄 때 불이익을 준다고 그러면서 아주 깨끗이 닦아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 어, 그 사람들이 그 닦으라는 이유는 이렇게 이제 이걸 기계 혹시 밑에, 밑에 기름 같은 게 새나 안 새나 그거를 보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막 지저분하게 흙 같은 거 묻어 있고 막 그러면 어, 사실 기름이 새도 잘 몰라요. 예, 그거를 어, 잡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어, 아주 깨끗이 닦아오라고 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 관리하실 때도 이렇게 잘 닦아 가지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쓰기 전에 한번 한번 싹 봐주십시오. 그러면 어, 어디 그 기름이 조금 이렇게 묻혀 있다든지 아니면 흐른 자국이 있다든지 그러면 어, 그때는 점검을 받아봐야 되거든요. 예, 그거를 어, 이 오일이 만약에 부족하다. 근데 못 모르고 이걸 어, 저 뭐야 관리기로 운행했다. 그러면 이 엔진이 그냥 엔진에서 연기가 뻘뻘 납니다. 그러면 그거 한 거의 한 이백만 원 정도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뭐 그러면 어, 이 엔진이 망가지면 뭐 관리기를 못 쓰는 거죠. 새로 사는 게 낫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큰돌농장이고요. 어, 다시 한번 어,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 올 겨울에도 관리기를 잘 관리하셔서 어, 어, 내년 봄에 또 관리기 이용하는데 문제 없으시고 또 어, 몇 년 동안 관리기를 어, 이 밧데리가 방전 안 되게 관리 좀 잘 해 주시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